최근 경상북도가 개발한 신품종 포도 레드클라렛에 대한 농업인들의 관심이 뜨거운데요. 기술원에서는 신품종의 안정적인 재배를 돕고 보급 확대를 위한 재배 기술서를 제작해 배부했습니다. 기술원은 지난 십팔 일 적색 포도의 새로운 선택, 레드클라렛 재배 기술이라는 제목의 재배 매뉴얼 책자를 발간했습니다. 매뉴얼에는 품종의 특성과 양분과 수분 관리, 병해충 방제, 씨 없는 포도 생산 기술 등 재배 농가가 현장에서 활용할 수 있는 필수 기술을 포함하고 있습니다. 책자는 도내 시군 농업기술센터를 통해 배부되며 포도 재배 농가뿐 아니라 포도 산업 관계자들도 활용할 수 있도록 제공됩니다. 매뉴얼을 통해 농가들이 안정적으로 고품질 포도를 생산하고 시장 경쟁력을 높이는 데 기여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. 레드클라렛은 기술원이 개발한 적색 계통의 신품종으로 아삭한 식감과 이십 점 오 브릭스의 높은 당도를 자랑합니다. 또 수확 시기는 구월 상순으로 샤인머스켓보다 이십 일 정도 빠릅니다. 씨 없이 껍질째 먹을 수 있어 소비자 선호도가 높고 동남아 시장을 공략하기 위한 프리미엄급 품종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.